천구백십구 년에 데미안을 발표하고 천구백사십육 년에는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독일의 대표적인 작가 헤르만 헤세. 이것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헤르만 헤세의 프로필입니다. 헤세. 그가 그림을 그렸다는 이 생소한 사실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나 역시 헤세가 그림을 그렸다는 사실을 불과 몇 년 전에 알았고, 그림으로부터 자신의 아픔과 고통을 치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헤르만 헤세는 어린 시절부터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 쉬웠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헤세는 원하던 시인이 되었고, 맹렬하게 비판하던 조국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애들 어디 있어?
그분의 축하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